안녕하세요. 미국 주식을 탐구하는 미탐티비입니다. 아, 미국 주식 우량주 분석 시간인데요. 아, 이 코너는 미국에 상장되어 있는 기업들 중에서 아, 좀 좋은 기업들, 그리고 아, 상장, 성장하고 있는 기업들 중에 초기 기업들, 이런 기업들을 좀 하나씩 데이터에 기반해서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 가지 질문을 가지고 이제 코너를 구성하는데요. 우량 기업인지, 그 다음에 향후 예상 실적이 어떠한지, 그리고 valuation은 지금 어떤지, 그래서 모멘텀 어떤지, 이 네 가지를 가지고 데이터에 의해서 보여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어떤 기업의 리스크나 이런 것들을 이제 이야기하실 경우들이 종종 있는데요. 그러니까 기업의 리스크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모든 기업에 리, 어, 리스크가 없는 기업은 없습니다. 근데 언제 많이 부각이 되냐면 주가가 하락하면 주, 이제 리스크가 상당히 많이 부각이 되고, 주가가 오를 때는 그 리스크가 상당히 없어진 것처럼 보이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언론에서도 그렇게 기사를 쓰기 때문에 그러한데요. 우리가 진짜 생각해 봐야 되는 거는 그 리스크가 시장에 알려졌다는 거는 이미 주가에 상당히 반영이 되고 있을 가능성이 높고, 그 리스크가 충분히 반영할 정도의 어, 주가가 하락해 있는지 이런 것들도 되게 중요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리스크가 없는 기업은 없다. 그리고 그 리스크가 앞으로도 이 주가를 계속 밀어내릴 거, 내릴 이슈인지, 그렇지 않으면 이 정도의 하락한 주가 수준 자체가 이 리스크를 충분히 반영했는지 이 판단을 하는 것들이 중요하지, 이 기업의 리스크들이 무엇 무엇 무엇이 있어요 라고 하는 것들은 이미 시장에서도 잘 알고 있고, 그리고 또 이미 기사로도 많이 나온 어, 리스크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판단들을 해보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량주 분석을 다룬다고 해서 지금 현재 추천해서 사라는 이런 얘기가 아니라 데이터에 기반해서 시스템들이 어떻게 판단하고 있고, 이 판단들이 어떤 것들은 틀리고 어떤 것들은 맞을 거예요. 왜냐하면 최고의 애널리스트들조차 어, 열 개 종목을 추천하면 여섯, 일곱 개 정도가 가장 많이 맞출 수 있는 거거든요. 시스템이라고 해서 크게 다르진 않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 성공 확률들을 계속 누적시켜 가면서 전체적인 누적 수익률을 만드는 거지, 저희가 우량주 분석 코너를 했다라고 해서 이 기업을 지금 사라고 하는 것도 아니지만 샀을 때 어떤 기업은 오르기도 하고 어떤 기업은 떨어지기도 할 거예요. 근데 떨어진 기업은 뭐, 어, 리스크가 있어서 더 많이 떨어진 거 아니냐 이런 게 아니라 그냥 틀릴 수 있는 거예요. 얼마든지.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조금 염두에 두시고 어, 이 코너를 좀 봐주시면 여러분들이 어, 데이터를 가지고 어떻게 분석할지 이런 것들은 실전적인 부분들에 좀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다룰 종목은 아, 더치브로스라고 하는 기업인데요. 아마 한국에 있는 분들은 잘 모르실 것 같고, 어, 미국에 있는 분들은 좀 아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에, 드라이브 스루 중심의 커스텀 음료를 팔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여기 더치브로스라고 돼 있는데요. 커피도 물론 팔지만 커피가 메인인 아, 회사는 아닙니다.
네, 이 회사의 최근의 주가 흐름을 보면 변동이 상당히 크죠. 최근 일 년 동안의 변동만 보더라도 오십이 주 최저가 대비해서 이백이십이 퍼센트 급등했다가 어, 연말에 이제 주가가 조정을 받으면서 거의 반토막이죠. 사십오 퍼센트 급락. 그 다음에 다시 또 지금 회복해 있는 이런 형태를 흐름을 가지고 있는데, 이 주가의 변동성이 상당히 큰 거죠. 그러니까 같은 기업을 보고 있더라도 어떤 사람들은 여기에 사서 손실을 보고 아직도 손실인 분도 있을 거고, 예전에 사서 지금까지 보유하면서 이 조정기를 견뎌간 사람도 있고 여러 가지 다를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이 나가는 시기에 내가 어떤 판단을 하느냐에 따라서 되게 많이 다를 수 있다. 요거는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량주라 하더라도 얼마든지 주가가 반토막 나는 시기들도 발생할 수 있고, 내가 어떠한 관점으로 어떠한 타이밍에 들어갈 건지는 각자의 어, 판단에 따라서 결정을 내리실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네, 이 회사를 한쪽으로 제가 좀 정리를 해드리면 드라이브스루 중심의 커스텀 음료를 제공하고 있는데, 요 사진에 보시면 요게 이제 이 회사의 커스텀 음료입니다. 그래서 막 커피 이런 것들을 중심으로 파는 회사가 아니고 커피도 매출 비중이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이 회사는 이제 구십이 년도에 푸시카트에서 출발해서 현재는 푸드 음료업계에서 고성장 중인 네, 음료 푸드 서비스 업체입니다. 그래서 성장률을 보면 상당히 빠릅니다. 그리고 이 회사가 어, 전통적인 커피보다는 커스텀 음료를 이제 제공하는데, 주로 이제 에너지 드링크인 이제 요런 이제 블루레벨 베이스로 해서 다양한 시럽들을 넣어가지고 뭐 고객들한테 판매하고 있고, 이렇게 비주얼이 되게 뭔가 맛있어 보이는 이런 것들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드라이브스루 중심의 매장을 하고 있고 이십, 삼십 대 중심으로 빠르게 타겟으로 해서 성장을 하고 있는데, 이 회사에 이제 단점이 있습니다. 리스크이기도 한데 크게 보면 이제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 하나는 드라이브스루 중심이기 때문에 고객들이 접근성이 좀 떨어, 떨어집니다. 그래서 도시 중심이나 이런 데들이 아직 매장들이 많지는 않아서 그렇게 진출했을 때는 이제 또 임대료라든지 이런 매장에 대한 부담들도 분명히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접근성 부분에서 조금 떠, 상대적으로 좀 떨어지는 부분들이 있다. 이게 이제 단점이고, 두 번째는 네, 커스텀 음료 자체가 되게 고당도입니다. 그리고 고칼로리 음료 중심이라서 건강 트렌드라고 하는 웰빙 트렌드하고는 상당히 좀 거리가 좀 멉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부각이 만약에 돼버리면 예, 사업적으로 좀 타격을 받을 수도 있는 이런 포지션이 있는 에너지 드링크를 예, 예, 생산하고 있, 있습니다. 우리가 최근에 보면 맥도날드도 뭐 며칠 전에 이제 기사가 나왔었는데, 보통 이제 불황이 되거나 소비가 되면 이제 이런 패스트푸드들이 많이 팔리는데, 그쪽도 이제 맥도날드도 잘 회복이 안 된다. 그 이유가 뭐냐 그러면 바로 이 건강 트렌드하고 잘 안 맞아서 그렇다라는 이슈들이 계속 이제 뉴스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더치브로스 같은 경우에도 그런 웰빙 트렌드하고 맞진 않지만 젊은 사람들의 취향에 좀 맞춘 커스텀 음료로 상당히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 그러니까 리스크는 이런 부분들이 있, 있는 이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초기 성장주 개념이고, 이런 부분들이 어느 쪽에 부각이 더 되는지에 따라 뭐 주가가 상당히 예, 급락할 수도 있고 반대로 꾸준히 더 상승할 수도 있는 그런 기업의 유형에 상, 어, 어, 유형에 속한다고 보시고, 네, 나머지 데이터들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량기업이냐라는 질문들을 보면 저희가 지금 <clears throat> 이 회사가 오십오 점이니까 뭐 엄청난 우량주는 아니죠. 실제로 전체 상위 기업의 삼십일 퍼센트에 속합니다. 근데 요 모양을 보시면 이렇게 미래 성장성이 팔십오 점이니까 고속성장주라고 볼 수 있고, 재무 안전성 높고 현금 창출력도 어느 정도 있어요. 그러니까 수익성이나 이런 것들은 아직은 이제 마진율이 낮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면 요렇게 삼각형 형태로 나타나는 기업들이 제가 성장주로 나타나는 유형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딱 그 형태대로 지금 나타나고 있는 예, 구조고, 최근 일 년 동안의 종합 점수를 보면 거의 큰 변화는 없습니다. 그래서 요 형태가 아직은 수익성이나 독점력이나 이런 부분들을 좀 채워나가야 되는 부분들이 이 회사의 부족한 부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연환산 기준으로 보면 이제 연환산 기준이란 거는 최근 십이 개월 합산 이제 기준인데 보면 꾸준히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출과 이익이 꾸준히 성장하고 있고, 그거에 비하면 지금 이제 순이익이라고 하는 부분들이 상당히 많이 좀 벌어져 있는 상태예요. 이 차이가 이렇게 클 수는 없는데 이게 꾸준히 차이가 크다는 거는 앞으로도 꾸준히 이럴 가능성이 높다는 건데, 오른쪽에 보시면 <clears throat> 영업이익률이 팔 점 이 퍼센트고요. 순이익률이 삼 점 이 퍼센트니까 단순히 어, 영업 외적인 손실로만 보기에는 상당히 많이 차이가 나고, 이 손실이 꾸준히 계속된다는 얘기는 앞으로도 그럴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럼 이게 무엇인지는 뒤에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비교로 스타벅스 같은 경우에는 영업이익률이 십사 점 일 퍼센트거든요. 스타벅스도 영업이익률이 최근에 많이 조금 낮아졌어요. 그러니까 낮아졌는데도 불구하고 마진율이 십사 점 일 퍼센트니까 더치브로스의 팔 점 이 퍼센트에 비하면 되게 높은, 네, 어, 이익률을 좀 가지고 있죠. 그래서 더치브로스 같은 경우에는 영업이익률을 좀 더 올려야 되는 부분들이 있고, 그보다 더 필요한 부분들은 낮은 이 순이익률을 어떻게 개선시킬 거냐, 여기가 더치브로스를 좀 판단하는 되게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어, 스타벅스 같은 경우에도 제가 조금 이따 이제 저희 사이트 이동해서 전체 요 더치브로스하고 비교해서 조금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네. 이 회사의 재고자산 회전일수를 보면, 네, 최근에 뭐 높지도 않지만 이렇게 쭉 밑으로 떨어진다는 얘기는 제품이 잘 팔리고 있다, 이렇게 확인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현금 활동, 그러니까 현금 흐름표로 보면 영업활동 플러스 투자활동 마이너스, 그 다음에 재무활동을 보시면 여기가 영을 기준으로 아직은 여기 플러스거든요. 지금 이제 마이너스로 막 전환하려고 하는데, 성장주들은 보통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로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 재무활동에서 플러스라고 하는 거는 자금을 조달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차입금을 통해서 조달을 하든 <clears throat> 증자를 통해서 자금을 조달해서 투자 활동에 필요한 현금들을, 이 투자 활동은 뭐겠어요? 회사가 성장하는 데 필요한 <clears throat> 매장을 내려고 하면 유형자산 투자도 필요할 거고, 그런 매장들 투자가 필요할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투자하는 데 비-, 들어가는 비용을 회사에서 벌어들이는 영업활동만으로, 현금으로만으로 좀 부족하니까 이것 부분을 하고 있고, 지금은 재무활동이 어느 정도로 이제 마이너스로 전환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얘기는, 앞으로는 그러니까 자금 조달이 현재 그 매장을 늘려가는 속도 정도라고 한다면 영업활동에서 벌어들인 캐시 플로우로도 이제 감당 가능한 수준에 조만간 들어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더치브로스 재무상태표를 보면 전체 이제 자산이 이십칠억 달러인데 그 중에 십사억 달러가 유형 자산이에요. 그러면 거의 절반 이상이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이 회사의 제일 중요한 자산이 유형 자산이고, 이 유형 자산이 결국은 이제 매장을 내는데 필요한 자산 확대에 들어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회사가 돈을 마련해서 대부분이 지금 유형 자산 성장에 투자에 투자하고 있고, 요게 부-, 조금 부족한 돈은 캐시 플로우는 재무활동을 통해서 하고 있다. 이렇게 지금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뒤에 이제 손익계산서도 제가 한번 좀 살펴드릴게요. 어, 예상 실적을 보면 주가 이피에스가 이렇게 빠르게 이제 성장하면서 이 주가도 아까 앞서 본 것처럼 이렇게 급등하는 구간이 있었죠. 그리고 다시 오십 퍼센트 하락, 다시 지금 회복, 이렇게 돼 있는데, 요 지금 이피에스가 올라가는 이 방향에 따라서 갈 건데, 그 이피에스가 향후에 속도가 줄지 않아야 이 방향의 속도만큼으로 갈 거예요. 근데 이 성장률이 감소하게 되면 이 성장률, 주가의 성장률도 상당히 이피에스 성장률에 맞춰서 낮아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방향성으로는 간다. 제일 좋았던 부분들은 사실은 <clears throat> 여기서 이렇게 주가가 급락했을 때 이런 시점들이 장기적인 방향이 요 우상향 방향이니까 제일 좋은 시점이었겠죠. 이때 valuation도 괜찮았을 것 같고요. 그래서 요 향후의 방향성은 네, 요 방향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 대신 valuation이 높으면 예, 예상되는 기대 수익률은 낮을 수 있다. 그래서 주가가 높은지 낮은지를 판단해서 매수하는 포인트를 잡는 것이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저희 초이스스탁 이, 이, 이 서비스를 다 보는 앱이 출시되어 있습니다. 예, 구글, 그 다음에 안드로이드랑 그 다음에 애플 앱스토어에 다 있으니까 초이스스탁 검색하셔서 다운받으시면 여러분들이 요 내용들을 다 받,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예상 실적을 보면 이제 올해 매출액이 십오 점 팔억 달러로 한 이십삼 퍼센트, 내년이 십구 점 육억 달러, 그 다음에 이십삼 점 팔억 달러. 그래서 한 연평균 보면 이십 퍼센트 이상 성장하니까 성장률로만 보면 되게 괜찮은, 네, 높-, 높은 성장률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피에스 성장률로 보면 올해 칠십이 퍼센트, 네, 이게 이제 고, 고성장 기업이죠. 그 다음에 내년도가 사십팔 퍼센트, 여기까지는 괜찮습니다. 네, 내후년에는 보면 십칠 퍼센트로 좀 줄어들기 때문에 내후년도부터 이 부분의 성장률이 어떻게 되는지를 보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어차피 주가가 이천이십칠 년도의 숫자를 반영하지 않습니다. 지금은 이천이십오 년과 이천이십육 년도의 성장률을 보고 주가가 달릴 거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어떤 valuation을 보면서 투자하는 포인트를 잡으시는 게 좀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valuation을 보면 아까 이제 주가가 이렇게 급락했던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보면 노란색 구간이 있었습니다만은 매우 저평가 영역에 계속 거래됐던 시점들이 있-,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주가는 결국은 이피에스 성장률 또는 이피에스를 따라가는 그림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주가가 매우 저평가된 상태에서 계속 있을 수는 없거든요. 근데 이제 설 실적이 나오고 이제 주가가 오르니까 이렇게 튀어 올라서 주가가 빠르게 지금 여기까지 이제 올라간 거고, 지금 다시 한번 여기도 이제 저평가, 매우 저평가 영역이고 지금은 올라와서 적정가 정도 수준에서 이제 거래가 되고 있는 이런 형태입니다. 그래서 기존의 이 회사는 매우 저평가된 상태에서 적정가까지 올라와 있는 그런 상태다라고 볼 수 있고, 대신 주가의 변동성은 시가총액이 크지 않기 때문에 스타벅스의 한 십분의 일 정도, 한 팔분의 일에서 구분의 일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시가총액의 변동도 상당히 빠르게 움직여서 주가가 시장이 되게 뭐랄까요, 이렇게 조정을 받는다라고 하면 주가의 하락폭이 상당히 클 수 있고, 반대로 상승으로 간다 그러면 상승폭도 클 수 있는 이 변동성이 큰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가 모멘텀 분석을 보면 예, 최근에 한 오월 달쯤에 이렇게 매수 신호가 나와서 네, 이엠에이 차트상으로는 매수 신호가 나와, 이것도 초이스탁에 들어오시면 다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는 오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을 비교하고요. 중기는 버튼을 누르면 이십 일, 육십 일, 백이십일 선을 이제 저희가 어, 이엠에이 차트로 해서 저희가 그려드리거든요. 그래서 현재로서 보면 수급상으로는 되게 좀 좋은, 예, 이런 그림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이제 사이트로 제가 이동해서 여러분들하고, 어, 실제 데이터를 가지고 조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더치브로스. <clears throat> 네, 더치브로스는 지금 매수 신호가 시스템에서는 육십사 달러에 나와서 지금 한 십 퍼센트 정도 올랐고, 그 정도, 그 전에는 보면 삼십사 달러에 매수해서 오십팔 달러에 팔았으니까 칠십 퍼센트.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수익률이 현재 누적적으로는 이 매매 신호를 따라 했을 때 한 백칠 퍼센트 정도 나니까 신호가 잘 맞는 종목 중에 하나였다라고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여기 valuation을 보면 네, 지금 여기 매우 저평가에서 매우 저평가, 그 다음 다시 올라와서 이제 적정가, 요 정도 수준에서 일단은 거래된다. 그래서 valuation 상으로는 아주 부담스러운 상황은 아닌 거로 알 수 있고요. 매매 신호를 눌러보면 여기가 <clears throat> 사실 싸다고 판단하니까 매수 시점이 나왔을 텐데, 여기서 이제 매수 매도 한 번이 나왔던 요, 요 부분은 이제 주가가 빠지는 부분들이 이제 신호가 잡히니까 일단은 이제 중간에 자르는 거거든요. 잘라서 이제 커팅 해놨다가 확실한 신호가 나올 때 다시 이제 매수 신호를 주고 지금 한 십 퍼센트 정도 이제 올라와 있는 요런 형태입니다. 그래서 주가가 싸다고 해서 매수 신호가 나오는 게 아니라, 예, 수급에서도 어느 정도 변화가 생겨야지만 이제 매수 신호가 나오고요. 반대로 좋은 기업이라 하더라도 수급이 다 깨지면 당분간은 신호를 안 줘서 추가적으로 손실이 날 수 있는 가능성을 줄여주는 게 이 매매 시스템 중에 매매 신호의 장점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좀 여러분들이 하실 때 종목들을 좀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요건 뭐 종목 진단은 다 보셨으니까 제가 요거는 생략을 하고 아까 앞에 손익계산서만 하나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재무에 들어가서 <clears throat> 네, 여기 봐서 분기로 데이터를 이렇게 좀 눌러보면 이 회사가 이제 영업이익이 이렇게 꾸준히 지금 나고 있죠. 영업이익이 이제 꾸준히 나고 있고 분기로도 나고 있는데, 그러면 순이익하고 이 차이가 좀 큰 편이죠. 그러면 이유가 여기 보면 두 가지로 알 수 있는데, 보통은 이제 삼천만 달러 정도가 분기에 이익이 났다 그러면 여기에 최소한 한 이천만 달러 정도 이상은 순이익이 나야 되거든요. 근데 그거에 비하면 되게 적게 났는데 그 이유가 보니, 봤더니 하나는 이제 금융 비용이에요. 요게 이제 저희가 단위가 칠이니까 칠백만 달러. 그러니까 칠백만 달러의 금융 비용이란 건 이건 그냥 이자 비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이자 비용은 왜 발생하느냐? 뭐 차입금 때문에 발생하겠죠. 그래서 내려보시면 여기 차입금이 여기 있죠. 이렇게. 차입금이 이렇게 계속 늘어나고 있고, 요 돈이 이제 결국은 네, 이자 비용을 만드는 요 형태고, 차입금은 이제 앞으로 조금 더 몇 분기만 지나면 차입금은 멈출 가능성이 있어 보여요. 왜냐하면 영업활동 현금 흐름을 통해서도 유형자산 투자가 가능한 시점에 들어갈 것 같거든요. 그러면 아마 이자 비용이 엄청나게 높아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 이자 비용은 그러니까 시중의 금리에 따라서 이제 움직이니까 금리가 낮아질수록 조금 더 낮아질 가능성은 있지만 어쨌든 금융 비용은 계속 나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영업 외 이익 중에 또 이렇게 계속 영업 외 이익이라고 해서 여기 마이너스니까 다 손실이겠죠. 이게 계속 발생하고 있는데 이건 뭐냐면 그러니까 영업 외 쪽이 아니라 여기 저희가 찍혀 있는 순이익이 어 제가 미주초 할 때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지배지분 순이익이라고 하는 금액이에요.
그래서 지배지분 순이익을 가지고 valuation도 하고 이피에스를 계산해야지 맞거든요. 근데 더치브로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그러니까 지배지분이 아닌 비지배지분에 대한 이익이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들이 예, 한 칠백만 달러를 뺐, 뺐어요. 그래서 그 여기 있는 영업외 이익이라고 하는 거는 비지배지분 순이익이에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순이익은 요거 두 개 더해서 아마 이십이 이렇게 찍혔을 거예요. 이천이백만 달러. 근데 그 중에 칠, 백만 달러는 비지배지분 순이익이라서 더치브로스 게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데서 지, 지, 지배하고 있는 부분은 빼줘야지 되거든. 그래서 그래야지만 더치브로스의 주주들이만 가지고 있는 딱 이익을 checking할 수 있는데, 보통 일반 미국 기업들이 이렇게 금액이 차이가 큰 경우가 많지는 않은데 더치브로스는 조금 특이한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요 케이스는 앞으로도 계속 발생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맞죠. 그러니까 비지배 지분을 해소하기 전에는 계속 발생할 가능성이 있고, 대신 금융비용은 차입금의 증감에 따라서 조금 바뀔 수 있다. 그래서 영업이익하고 순이익이 차이가 나는 부분들은 앞으로도 어쩔 수 없을 것 같고, 대신 이제 여러분들이 앞에서 그 보셨듯이 이피에스 부분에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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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피에스에서 나오는 요 이피에스 값은 어차피 지배지분 순이익만으로 나오고 있는 거니까 여기에서 따로 뭐 덜어내서 계산하고 이렇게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아, 요 부분은 이렇게 성장하는구나라는 거에 포인트를 맞추시면 되고, 아까 그 부분은 차이가 많이 났던 부분들을 어떻게 찾고 해석하면 되는지를 말씀드렸으니까 그렇게 여러분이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대한 뭐 뉴스나 기사들 계속 나오니까 여러분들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기업의 리스크들 이런 것들 판단하셔서 여러분들이 좀 종목을 발굴하는데 이번 영상이 좀 도움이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응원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